11일 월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도 힘차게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날이 많이 추워졌습니다. 환절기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돈을 벌기 위해서는 또 건강해야죠, 그죠? 이번 주도 한번 힘차게 시작하면서 수익 한번 크게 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뉴욕 증시 먼저 짚어본 이후에 특징 뉴스들 그리고 새로운 뉴스들, 특이 뉴스들 한 번씩 짚어본 이후 오늘 새롭게 이번 주 좀 봐야 될 종목들까지 한번 짚어보는 시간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3대 지수 모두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습니다. 특히 S&P 500 같은 경우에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다우 같은 경우에는 0.9%, 0.09% 상승, 거의 강보합이죠. S&P 500은 0.4% 상승한 사상 최고치 경신. 그다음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0.6% 정도 상승을 하면서 추가적인 수급이 들어오며 방향 설정이 어느 정도 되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특이 종목으로는 제목에도 나와 있듯이 넷플릭스가 실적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11%대 급등이 나왔고, 그 외적으로는 뭐 애플, 그죠? 애플이 뭐 중국에서 판매량이 계속해서 늘고 있다라는 소식과 함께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자, 국내 증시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굉장히 좀 조정이 많았습니다. 그죠? 조정도 많았고 비교적 오랜 기간 걸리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고, 한정적인 수급을 가지고 움직이기 때문에 테마 순환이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닙니다. 다만 차익 실현 매물이라든지 어떤 일정 재료에 대한 수급을 통해 변동성을 확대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빠른 폭으로 차익 실현 매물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익은 날 때 챙기시는 게 좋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국내 시장은 그렇게 안정적인 상황은 아닙니다. 지금 지지선 부근에서 횡보하면서 수급을 유지하고 있는 추세를 전환하는 시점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무리하게 매매를 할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좀 드립니다. 다만 우리가 기준을 잡고 원칙적으로 매매함에 있어서는 정상적인 매매는 가능한 그런 시장이다. 그렇기 때문에 타점 나오고 눈에 보이는 종목들 계속해서 매매하고 추천드릴 겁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도 또 <clears throat> 계속해서 낙관론이 나오면서 상승 추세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방향이 조금씩 잡히고 있습니다. 그렇죠? 사실 기존의 시장의 인식을 가지고는 트럼프 관련주로 굉장히 큰 폭으로 많이 상승을 했다가 빠졌던, 그죠? 그런 종목들이 있었었는데 최근에는 해리스도 호의적인 발언을 하면서 거의 공동적인 정부 정책으로 엮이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일단은 트럼프가 당선된다고 하면 직접적인 관련주로 움직일 가능성은 가장 높은 테마 중에 하나이다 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사실 미국 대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짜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을 따로 추천을 하진 않을 예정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최근에 재건주를 마지막까지 추천을 드리면서 SY스틸텍이라든지 현대에버다임, 그죠? 마지막으로 추천을 드렸고, 어쨌든 일정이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그 일정 이후에는 변동성을 확대하기보다는 차익 실현 매물 나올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항상 주가는 뭐다? 선반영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슈를 가지고, 이 일정을 가지고 매매하는 것은 충분히 많이 했고, 리스크를 준비하는 차원에서 추가적인 종목 추천을 하지 않을 예정이다라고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원전에 관련된 얘기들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오픈 AI 최고 경영자죠. 샘 올트먼이 투자한 소형 모듈 원전 기업이 최근 계속해서 폭등이 나오고 있다는 점. 그죠? 국내에도 원전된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죠. 그죠? 대통령실에서도 소형 모듈 원자로 4개를 건설할 것이다. 연말에 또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또 반영을 할 것이다. 그죠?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원전 같은 경우에는 올 초중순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한 이후에 차익 실현 매물이 많이 나왔고 조정폭도 깊었고 횡보 기간도 깊었습니다. 다시 한번 상승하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것처럼 추가적인 소식들이 지속적으로 좀 나와줘야 된다. 그죠? 원전에 관련된 얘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미 불가리아 이달 원전 계약 체결 합의, 그죠? 현대건설 수주 예고. 원전에 관련된 얘기가 <clears throat> 잠깐 나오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집중을 해야 된다. 그죠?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립니다. 사실 실질적인 종목 추천은 오늘 원전 관련주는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방금도 말씀을 드렸듯이 조정폭이 굉장히 깊었고 횡보하는 기간 또한 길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거래량들이 좀 더 실린 이후에 진입을 고려하는 것이 좀 더 안정적인 접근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인지하고 계시고, 제가 종목 추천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 이슈 파악하고 그 다음에 개별 종목들 위주로 다시 분석한 이후에 생방송을 통해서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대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간단하게 요 정도 <clears throat> 뉴스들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포함해서 오늘 봐야 될 종목들 한 번씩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clears throat> 일부 상승 조금은 진행 중으로 보여질 수도 있는 종목입니다. 큐리언트입니다. 사실 단기적으로 봤을 때 뭐야 가고 있는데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만한 자리죠. 그렇죠? 단기적 추세를 저항 구간을 돌파했고 수급 잘 유지하고 있고 제 기준에서는 충분히 현재 과감하게 좀 매수 추천을 드려도 괜찮은 자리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최근 거래량도 양호하고요. 추세도 양호하고 어느 정도 상승 단기 지지선 대비 진행 중입니다. 그죠? 무리한 조건까지는 아니라고 판단을 합니다. 저항대를 뚫었기 때문에 현재 가격 구간에서 추세만 잘 유지해준다고 하면 거래량 실려주는 순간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큐리언트 오늘 한 종목 먼저 추천을 드립니다. 큐리언트. 자, 일단 두 번째입니다. 사실 제가 비만약 관련된 관련 테마성 종목은 일단은 매매하지 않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분석을 하다 보니까 비만약 후발주자를 움직일 수 있을 만한 종목을 또 나왔습니다. 시너지 이노베이션. 시너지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가 비만약 국내 임상 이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단기적으로 테마 순환에서 후발주자로 조금은 움직일 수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사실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 어느 정도 뉴스도 다 나왔고 일정도 지난 이후에 지금 추가적인 수급을 통해서 강세를 유지하고 있는 테마 중에 하나인데 이미 고점을 달리고 있고 단기적으로 상승 진행 중인 종목을 보시는 것은 조금 더 리스크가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 후발주자로 테마성 형성을 해서 움직일 수 있을 만한 종목을 분석하다 보니까 한 종목 후발주자로만 좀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시너지 이노베이션. 시너지 이노베이션. 아직 시세 진행이 안 됐죠. 그렇죠? 타 종목들에 비해서 단기적으로 변동성 확대를 아직 하지 않고 있는 자리입니다. 또한 단기 지지선도 명확하고 이 지금 21선 부근에서 지속적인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조금만 더 거래량 실려준다고 하면 충분히 단기 추세 전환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추세를 전환하는 시점에서 매수를 고려하셔야 안정적으로 대응이 가능하고 지지선 확보를 한 이후에, 그렇죠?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겁니다. 시너지 이노베이션. 시너지 이노베이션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적으로 지난주에 추천드려서 수급 잘 유지하고 있고 추가적으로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뭐 현대무벡스라든지 <clears throat> 그렇죠? 아직까지 보유하고 계시지 않은 분들도 신규 매수 가능하니까 제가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드림 CIS.
그죠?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실 실질적으로 금일 거의 제약바이오 위주의 종목 추천입니다. 제가 뭐 생방송에서 최근에 계속해서 언급을 드리고 계속해서 많이 말씀을 드리듯이, 만약에 제가 종목 분석을 하고 기술적인 접근을 하면서 종목들을 볼 때 재료가 제약바이오다라고 하면 저는 과감하게 추천할 겁니다. 하반기 지속적으로 수급을 유지하고 있는 테마 중에 하나이고, 지금 얼마 남지 않은 2024년까지 지속 강세를 볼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상승하기에도 가장 좋고 테마성 형성도 잘 돼 있습니다. 지금. 그렇죠? 지금 돈이 어디로 쏠리고 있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시장에서 전반적으로 제약바이오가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렇죠? 반대로 반도체라든지 AI라든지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돈이 쏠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시장에 관심이 떨어지는 종목들을 계속 들고 있으면서 내 종목은 언제 가냐고 하면 못 가죠. 지금 돈이 쏠리고 있는 종목들로 테마성 분석을 해야 되고 접근을 해야 되는 시점입니다. 그렇죠? 매번 말씀을 드리지만 시장과 역행하는 종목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수익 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이 모순입니다. 항상 시장을 이해하고 주식시장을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 저녁으로 생방송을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죠? 자, 일단 이렇게만 오늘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방송 시청하신 분들, 지난주에 제가 교육방송을 하나 올려놨을 겁니다. 늦게 보신 분들이라든지 주말 동안 대부분 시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꼭꼭 한 번씩은, 두 번씩도 괜찮습니다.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제 방향성도 이해하시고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단순히 종목만을 쫓아다니는 것은 한계가 있고, 그죠? 왜 저 종목을 추천하고 그 종목을 추천하는 사람의 방향성은 무엇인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방송을 하고 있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저 양반은 종목을 추천하고 있는지를 알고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단순히 종목만을 달라고 하지 마시고요. 그죠? 수익은 때로 날 때도 있고 안 날 때도 있는 겁니다. 특히 위험자산을 하는, 대표적인 위험자산을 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기준과 방향이 더 중요하다. 매일 똑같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렇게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제약바이오 한 종목과 비만약, 그 다음에 기존에 추천드렸던 종목들까지 한 번씩 좀 짚어보면서 이번 주 얼마 남지 않은 시장 힘차게 한번 시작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 오전 8시 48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유튜브 메인 홈 화면에 있는 링크를 참고하시고, 담당자분 있으신 분들께서는 편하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생방송 마무리하고 실시간으로 시장 파악하면서 텔레그램 방 통해 공식적인 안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